안녕하세요. 오늘은 9대 리셋으로 들어온 메모리얼 가챠를 굴려볼 거예요. 와, 선물. 나인님 감사합니다. 뿌랄이네요. 노엘이 갖고 싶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리가 있나? 자리가 없네요. 근데 이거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빈칸이 4개밖에 없네요. 노멀이 일로 왔네? 이거 하나만 하고 굴립시다. 이건 자를까? 자, 박스를 늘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빠르게 굴려봅시다. 위시 딱히 없어요. 그냥 안 나온 거 나오면 좋겠다 정도? 와, 발. 250. 그말. 여기 코인이 나오나? 울드 오랜만이에요. 자, 500. 다이아네요. 양귀비 시리즈 나오겠다. 나폴레옹. 3마리. 700부터는 코인이 나올 수가 있죠? 다이아. 무조건 다이아인가? 여무장. 코인은 아니죠? 800은 무조건 코인입니다. 800부터는 전부 코인이에요. 내가 못 먹은 게 있나? 오, 제우스, 고코, 하이. 900. 이거 제라죠? 제라 모자. 1000에서는 뭐가 나오지? 대마녀 시리즈만 나오나?
아, 얘도 나오는구나. 미아다 안녕. 두 마리. 다 굴렸네요. 바알, 울드, 나폴레옹, 현덕의 여무장, 기가, 제라, 미아다. 철랭에그가 좋긴 하네요. 여러분은 꼭 위시 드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